하고 있는데요.
아, 후반 삼십오 분쯤부터 이광재 선수가 투입되고 나서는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놨거든요.
네. 자, 창춘 야타이 중앙으로. 아, 위험합니다.
아, 위험해요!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자, 그대로 슛!
아!
아! 수비수가 잘 걷어냈습니다.
자, 이건, 아, 정말 대단한 황재원 선수의 호흡이, 아, 황재원 선수가 있고 없느냐의 차이가 정말 여실히 드러나는 경기입니다.
자, 황재원. 네. 그렇습니다. 자, 장춘의 코너킥인데요. 자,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야죠. 자, 코너킥 올라왔고요. 헤딩.
아!
아! 실점하고 맙니다.
글쎄요, 지금은 다자디 선수로 보이는데, 아, 정말 안타까운 장면이네요.
네. 자, 후반전 사십 분을 넘어서서 다자디에게 골을 내주고 마는 포항 스틸러스. 자, 창춘 야타이 일 대 영을 만듭니다.
글쎄요, 지금 같은 장면은 물론 조심을 했어야 되는 장면인데 다자디 선수를 완전히 마크하는 선수가 없었거든요. 다자디 선수를 놓치고 말았어요.
네.
다시 한번 보십시오. 뒤에서 들어오면서 한 번 맞고 다자디 선수를 완전히 놓치고 말았죠.
자, 최효진 선수가 이 점프를 뛰면서 머리를 갖다 댔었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그쪽으로 흘러가고 말았어요.
그렇죠. 지금 이광재 선수는 다자디 선수가 들어가는 장면에서의 반칙이 아니냐 이런 제스처를 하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네.
하지만은 지금 같은 장면은 뭐 실점이라고밖에는 설명하기 어렵네요.
자, 포항 스틸러스 계속해서 몰아붙이다가 불의의 일격을 당하고 말았습니다.